햇님들 안녕하세요. 네, 옥토끼 한수애가 또 우리 유나 언니를 모시고 나왔습니다.
네, 아, 또 정윤아가 이렇게 또 한수애 TV에 너무 자주 나온다고 하실 것 같은데, 뭐, 아, 그렇습니까?
많이 반가워하실걸요? 네, 언젠가 이제 우리 생방도 한번 좀 해볼 테죠?
아, 뭐 언제든지 뭐 불러주십시오, 뭐.
아니 이게 왜 7만짜리가 감히 14만짜리한테 <laughs>
아우, 아니, 아니, 아니. 저는 굉장히 이 훌륭한 인격을 빼면 시체일 정도로, 예, <laughs> 예, 인성 그렇게 나쁘지 않습니다.
너 자뻑이다. 너 자뻑이야. <laughs> 아, 나는 유나 언니가 좋은 게 되게 그런 것 같아요.
예.
아, 막 아니에요 이렇게 빼지 않아요 절대로. 아, 더 해봐.
아니죠. 하는 건 하고 못하는 건 못한다. 예.
더 해봐 막 이런 스타일이거든요. 네, 그래서 되게 좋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laughs> 네.
오늘의 주제는 언니 제가 그 얘기를 하는데 언니 우리 손흥민 선수를 보면서
손흥민 건드리지 말아요. 제 거예요.
뭐야 진짜.
저는 흥민 썬 할 정도로 저는 토트넘 팬이기 때문에 손흥민 선수 토트넘 프리미어리그 보려고 새벽 2시에 눈 바짝 뜨고 알람 맞춰놓고 새벽 4시, 3시 맞춰서 일어난 적이 있어요?
아니 누가 없어요.
그러니까 말하지 말라고. 손흥민 선수는 난 진짜
야, 아니 나는 세상에 그렇게 볼 잘 차는 사람이 우리 대한민국 사람이라는 게 너무 네, 나 오늘 우리 국가대표 선수들을 지금 주제로 삼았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왜냐면 아 이게 월드 클래스.
손흥민 선수는 국가대표 스피드 스케이팅 그 누구의 최연정 선수인가요? 최 뭡니까?
아니 갑자기 빨리 빨리 햇님들 말하세요.
어? 아니 술술 뒤로 따라오더니 8바퀴인가 9바퀴는 혼자서 그냥 그래 너 해봐 뭐서 이러다 한 바퀴 만에 따라잡잖아.
갑자기 아니 혼자서 아니 나는 혼자서 무슨 빨리 감기 한 줄 알았어.
난 진짜 그러니까 비교가 안 되니까 이게 그러니까 말하자면 이게 좀 뭔가 꿈이 돼야 좀 놀아줄 만한데 심심하니까 쑥쑥 이러고 다 갑자기 따라잡는데 소름 소름.
나 그 이제 여기 사이드를 이렇게 안쪽으로 파고드니까 그것도 아 맞다, 최민정 선수.
최민정 선수. 야,
그거 언니 그것도 반칙이라고 했잖아.
그것도 떨어뜨리고 싶어가지고 또, 야, 나 이번에 그거
그러니까 뭐 어떻게 해요? 아웃으로 아예 바깥으로 이렇게 놀자.
내 말이 그것도 한참을 돌아가지고 순간에 따라잡아 버리잖아요.
야, 나는 와, 나 그때 막 우리 아파트가 통째로 아!
아파트 유리창 다 깨져나간 거 아니에요?
<laughs> 우리 아파.
아니 심지어 바퀴차도 한두 바퀴 차이 나는데 슉슉슉 하고 따라잡잖아요.
진짜 야, 나는 그거를 보면서 대한민국 그 태극기, 월드 클래스 태극기 딱 그 이제 여기 등에 걸고 쫙 가는데
월드 클래스. 등에다가 울고불고 난리 났죠.
우리 가족 단톡방이 있거든요. 손흥민 딱 쳤는데 골 딱 들어가니까 야하!
아니 최민정 선수 그때 그 윈터올림픽에는 그때 그 장면이 정말 그동안의 서러움을 다 씻어주는 거예요.
맞아요.
진짜 막 악이 나가지고 막 짜증났거든요.
네. 그리고 우리 그때 이번에 베이징 올림픽 하면서 그 우리 남자 피겨 야, 실격 나는 그때 진짜 우리 단톡방 기억나요?
아, 실격했잖아요.
에이 에이 하면서 왜 실격이냐고 막.
아유, 난리 났죠. 예. 아유.
근데 그냥 다음 날에 잘 해야죠. 이렇게 딱 하고 바로 아, 나 그때 너무 대한민국 계속 건들면 안 된다.
뿌듯했어요. 우리 뭐 박태환 선수부터 해서 김연아 선수.
야, 언니 김연아 선수 난 너무
야, 정말 대한민국 이 그 국가대표 할만하다가 아니라 이건 정말 스타들이죠.
네. 그러니까 이 체육으로, 그러니까 이게 그러니까 한마디로 말해서 체육을 가지고 대한민국이란 나라를 빛낸 사람들이잖아요.
맞습니다.
그래서 잠시 잠깐 그래서 제가 북한 쪽을 이제 뒤돌아봤어요.
네.
근데 저는 이제 체육성 산하였어요.
음.
체육성 산하로 이제 해외 북한 식당을 나갔고 제가 맡았던 팀이 누구였냐면 그 북한의 남자 국가대표팀 맨날 지죠. 네.
축구.
축구 국가
뭐 북한의 남자 축구는 대가 끊겼어요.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열심히 이렇게 벌어요.
음.
저희가 식당에서 벌어서 과자도 사가고 다시다도 사가고 이렇게 영양 보충할 수 있는 뭐 소시지 통조림도 이제 계속 이제 북한에 들여보내 후방 사업해요.
아이고. 음. 후방 사업이구나. 음.
하는데 문제는 그거 먹고 좀 이겼으면 좋겠어요. 못 이겨요 절대로. 그래서 저희가 그 이제 학교에 있을 때 위문 공연을 가거든요.
음.
제일 기억에 남는 사람이 종대세 선수였어요.
아.
그때 북한에 오셔가지고 이제 같이 같은 팀으로 뛰었거든요. 그때 유명했죠. 네, 유명했는데 몇 대 0으로 졌어요.
유명했죠. 음.
아예 한 골도 못 넣고. 네, 근데 그때 이제 저희가 위문 공연이라는 걸 갔는데
음.
나는 그 사람들을 이렇게 이렇게 마주 보면서 너무 속상했던 게 뭐냐면 피부가 너무 거칠고 새까만 거야, 언니. 이 광대가 언니 우리 북한 그 선수들이 이렇게 이렇게 잡아봐요. 이 표정이 다 이렇게 굳어져 있어요.
에휴, 악밖에 안 남았지 뭐. 음.
대한민국 국가대표 선수들 어디 가서 만약에 내가 1등을 못했어요. 표정이 되게 평화로워요. 1등 못할 수도 있죠.
음. 저는 항상 생각하는 게 우리 손흥민 선수의 그 인터뷰 영상.
음, 음, 음.
최선을 다했고요. 다음에 뭐 또 열심히 해야 되겠고요.
<laughs>
아, 무슨 아쉬움이 좀 큰, 뭐 이런 식으로 인터뷰를.
어, 저는
북한 같으면 아버지 장군님께서 부어주신 이 사랑과 은혜에 보답하지 못한 이거예요. 지고 들어오면.
맞아. 재책,
그리고 막 사상 단련시키고 한데, 아이, 뭐 우리나라 국가대표 뭐, 네, 지금 방금 뭐, 그 경기를 끝낸 손흥민 선수 딱, 아, 뭐, 오늘 뭐, 이렇게 해서 했고요.
어. 그래서 우리 팀 선수들 너무 고맙고요.
뭐 또 잘했고요.
뭐,
뭐, 팀워크 뭐, 더, 뭐, 어떻게 됐고요. 뭐, 이렇게, 너무 멋있잖아. 쿨해 진동하잖아요.
<laughs> 너무 쿨레가 진동했어. <laughs> 아니, 그래서 그 이제 딱 돌아봤는데 그 선수들의 모습이 나 이거 오늘 지면 나 큰일 나라는.
그렇죠.
그래서 위문 공연을 갔는데 그 옆에 그 속보판 같은 게 붙어 있었어요. 뭐라고 써있냐면 붉은 기는 달려야 휘날린다.
아이고,
무조건 이기자. 왜냐면 우리 요즘에 뭉쳐야 찬다 했죠. 그 프로그램 보면 그
음. 골 때리는 그녀들, 어.
안정환 감독님이랑 그 이제 그 코치가 그런 이영표가 아니고 이동국 코치가 이런 얘기를 해요.
이영표. 예. 아, 예.
실전할 때는 그냥 연습했던 것처럼 연습할 때는 실전처럼 하라 이런 얘기를 하면서 만약에 이렇게 팀워크가 안 좋아가지고 뭐가 안 되잖아요.
음. 어.
그러면 그래 그럴 수 있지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어.
감독인데. 근데 이제 북한 감독들은 그게 아니거든요. 여기에 이제 명예와 이게 걸려 있거든요. 그래서 선수들을 그렇게 튀어 몰아요.
아, 그럼요.
그래서 북한 선수들 언니 여자 국가대표 선수들 못 봤죠?
못 봤어요.
여자가 아니에요.
아.
나는 여기 와서 대한민국 국가대표 선수들 보면서 너무 놀랐던 게 그 여자분들이 그러니까 북한에 이런 말이 있어요.
음.
여자 체육시키면 여자로 못 산다는 말이 있어요.
그, 예, 맞아요. 뭐,
왜냐면 머리도 기를 수 없고,
기를 수 없고 또 체력을 너무 혹사시켜가지고 뭐, 생리도 못한다.
예, 건늘 거, 예.
그런 얘기도 있죠.
그래서 이제 그 감독들이 그런 거를 보고 체크를 하더라고요. 어느 날 갑자기 얘가 머리 기르려고 하고 머리 그 스포츠 머리 그렇게 차는데 그래도 그 점 매려고 하고 거기다 빈침 꺼주려고 하고 이러면 탈락이더라고요.
음.
국가대표 선수. 예, 맞아요.
아. 스포츠 선수로서의 그 정신이 흐렸다는 거.
맞아요. 그래서 무조건 탈락이에요.
아.
근데 우리 대한민국 선수들 어때요? 머리 이렇게 너무 예뻐요. 피부 다 새뽀얗고 배구 선수들 봐봐요. 머리 다 이렇게 이렇게 묶었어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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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묶고 너무 다들 예쁘게 얼굴 새하얘가지고.
음, 음. 맞아요.
그리고 축구 선수들 봤죠, 언니? 축구 선수 중에 북한 축구 선수 중에 커트 머리 안 한 축구 선수 없어요.
그렇죠. 북한은 뭐 다 클리퍼 다 치워 올리죠.
네.
예.
근데 대한민국 축구 선수들 머리 염색까지 했어요?
음,
거기다 막 이렇게 꽁동머리 하고 이렇게 찰랑찰랑 뛸 때는 여기에 막 꽁댕머리가 요래요.
음, 맞아요, 맞아요. 음,
그걸 보면서 야 정말 그러니까 같이 축구를 하면서 저 사람들은 저기에서 기가 빨리겠다라는 생각을 했더라고요.
음,
왜냐면 우리도 그런 거 있잖아요. 만약에 우리 악단이랑 뭐 다른 악단이 딱 붙었는데 저 악단이 조금 실력이 좀 높은 것 같아.
음,
그러면 뭔가 이제 기선제압을 하려고 기싸움을 되게 많이 한단 말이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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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나는 이제 북한 선수들이 대한민국 선수들을 딱 바라봤을 때 그런 점에서 기가 빨릴 것 같아요.
음.
그리고 먹는 거 솔직히 대한민국, 그러니까 북한 국가대표급 그 식사를 노르말 식사라고 하거든요.
그 노르마 식단이죠.
노르말 식단이라고 하는데, 그러니까 국가 그 뭐 올림픽 나가기 전에 뭐 이렇게 이제 공급을 해요.
음.
며칠 동안.
음.
그래서 잘 몸보양을 시켜서 내보낸단 말이에요. 근데 대한민국 어릴 때부터 그렇게 먹어왔던 선수들 이기겠냐고요.
북한에서는 이런 말 하죠. 뼈짬에 기름을 다 짜낸다.
아, 그쵸.
그 정도로 혹사시키는 거죠, 뭐.
그래서 그 722번 달고 나갔던 정성옥 선수 마라톤 하는데 언니 마지막에 1번 선수 이렇게 웃고 들어와요.
아,
그러면서 같이 가자 이래요.
음, 음.
근데 정성옥 선수 이렇게 입을 앙 다물고 진짜 거의 죽을 힘을 다해서 뛰어요.
제가 정성옥 선수 보면서 많이 울었죠, 북한 사람들이.
예, 그때 제일 어려울 때, 고난의 행군 때 그 이제 밥도 못 먹어서 죽을,
에, 고난의 행군 시기에. 올림픽에 나가서 이제 마라톤 종목에서 금메달을 땄죠.
네, 예.
근데 아예 뼈에, 아우,
뼈에 완전 깡뼈, 깡 말랐어요. 그냥 악어로 깡으로 이긴 사람이에요.
거기다 또 이 선수는 보조 선수로 나가가지고 번호도, 국기도 없고 번호만 달고 뛰었잖아요.
맞아요. 국기도 없어. 국기. 그래서 그 정성옥 선수를 북한 취재진에서 그 선수를 안 찍었대요.
안 잡았죠.
근데
그 막판에 찍은 거죠. 왜냐면 기본 선수로 나간 두 선수는 벌써 떨어졌고 순위권 바뀌고 이 친구가 이제 따라는 근데 또 특히 정성호 선수가 주목을 받았던 이유는 일본 선수를 이겼기 때문에 그랬는데 그때 또 정성호 선수 발목도 부러져 이렇게 다쳤다고 했어요.
너무 치고 나가, 뭐, 네. 이겼다고. 예. 그러니까 그거 한 번 뛰고 그 선수의 그 상태가, 그러니까 이 건강 상태가 다 다운돼서 다시는 못 뛸 게 그런 지경에까지 가서 이제 현역 선수에서 은퇴를 했어였죠.
음, 음, 그렇죠. 네.
예.
근데 정성호 선수 진짜 보면 머리 진짜 짧게 자르고 뼈밖에 없는 데다가 까무잡잡한 데다가 발목을 이게 삐겨가지고 쫄뚝쫄뚝거리면서 들어오다 보니까 더 이제 북한 사람들이 울컥해서 울고 막 난리가 났죠.
네. 잡았는데다가 가지고 그러면서 사람들이 난리, 네. 그런 걸 보면서 그때는 그랬죠, 언니.
음,
우리가 이렇게까지 못 먹고 못 살면서 저렇게 뛰어야 돼. 그러니까 그런 생각을 해본 적 있어요, 언니?
음. 아니 저는 이런 생각을 했어요. 한국에 와가지고 야 정성옥이나 계순희 선수나 이런 그 훌륭한 선수들이 대한민국에서 태어났더라면 정말 얼마나 더 훌륭했겠어요.
예, 예. 북한은, 맞아요. 그러니까 이게 한반도 지도를 이렇게 놓고 봤을 때, 예, 맞아요.
정말 비운의 국가대표들이에요. 예.
이렇게 조금만 밑에서만 태어났으면 정말 이제 촉망받는 유명한 유망주로 컸을 텐데.
밑에서 태어났으면. 예. 그렇죠. 정말 그런 아쉬움은 있더라고요.
네. 그리고 대한민국이란 나라는 이제 이런 스포츠 이런데 정말 아낌없는 투자를 하잖아요.
예.
네.
그럼요.
그러니까 대한민국의 국력을 보려면 스포츠가 얼마나 치고 올라가는지 보면 알 것 같아요.
예. 신통이도 그 겨울 그러니까 윈터 올림픽이죠?
음. 스포츠, 네.
거기에 참가하는 나라들 보면 대부분 다 GDP가 높고 생활력이 좋은 나라들이에요.
어, 어. 맞아요. 이게 잘 먹어야 돼.
잘 먹고 잘 살아야 이거도 하는 거예요.
그래요. 그 목숨 걸고 하는 것보다 그러니까 즐기는 자를 못 따라온다는 말이 맞는 것 같아요.
음. 제가 이번에 그 중국의 이제 그 겨울 올림픽 보면서 특이했던 점이 아프리카 선수인데 봅슬레이에 참가했더라고요.
네. 네.
제가 그걸 보면서 와, 진짜 저 나라는 그래도 그 나라는 눈이라는 것 자체가 안 오는 아프리카에서 저기에 저런 데다가 투자했다라는 건 굉장히 좀 놀라운 일이다라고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아는 것. 그쵸. 음. 이제 요즘에 우리나라 <laughs> 언니 이거 맞죠? 영미 영미 하는 거.
아, 그럼요.
야, 신화를 쓰잖아요.
이 컬링, 컬링.
그러니까 컬링에 컬자도 모르던 사람들 데려다가 국가대표로 만들어놨는데 언니 우리 은메달 따고 막 그래요.
음, 맞아요. 그래서 한때는 이 돌아가는 로봇 청소기도 영미, 영미 하면서 광고했죠.
그러니까 이제 그러니까 요즘에 그런 거 막 이렇게 막 앞에서 이렇게 밀대로 쓰면서 영미 영미 막 이랬죠.
예. 컬링보다 더 유명한 건 영미.
아, 예, 영미.
<laughs>
도대체 그 영미가 뭘까 막 이랬는데.
근데 그 영미 팀도 외모가 다 출중해요.
예, 진짜 출중해요.
정말 다 이뻐요. 예.
안경을 끼셨는데 너무 귀엽게 예쁘세요.
일단 피부가 장난 아니에요.
그래서 그 저희 큰아버님께서 국가대표 사격 선수를 하셨어요.
어이고.
네. 그래서 제가 제주도에 가서 이제 감히 대한민국 예비역이랑 제가 겨뤘습니다.
예.
네, 권총으로 가지고 빠방 빠방 했는데 다 끌어!
아이고야. 네. 예.
씨, 내가 <laughs> 대한민국 군대가 지킨다.
음. 음.
<laughs> 그랬거든.
어.
내가 제일 점수를 높게 받았어요.
어.
근데 이게 유전이에요. 어릴 때부터 큰아빠가 저를 제가 팔이 너무 길다고 장총시킨다고 맨날 아빠 엄마 모를 때 자꾸 집어간다고 그랬거든요.
어. 음.
그래서 내가 큰아빠만 오면 혹시라도 아빠 엄마가 잘 때 나를 훔쳐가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음. 그런 얘기 하지 마요. 안 그래도 한수애 씨 여성 간첩이라고 지금 그러는데 총 잘 쏜다 그러면 그 저기 풍문에다가 힘을 실어주는 격이래요.
아, 진짜? 아, 풍부들어 들었어.
잘 쏴도 못 쏜다 그래야지.
아, 그래서 그 국가대표 선수의 삶을 너무 잘 알거든요.
음.
저희 큰아빠가 정말 가서 우수한 그런 성적을 많이 거뒀어요. 근데 저희 큰아빠 정말 평범한 사람보다 더 못 사세요.
아유, 맞아요.
네.
북한의 국가대표들 그렇게 잘 못 살아요.
음,
정성옥 선수 같은 경우는 뭐 워낙에 인터뷰를 잘해가지고 뭐 국가에서 영웅으로 막 공화국 영웅 받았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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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맞아요.
죽어야만 받는다는.
네.
그러니까 좀 그 선수는 좀 남다른 뭐 이런 게 있었지만 북한의 국가대표 잘 못 살아요.
음. 네, 그래서 저희 큰아빠를 보면서 제가 항상 했던 얘기가 우리 큰아빠는 저 자리를 왜 지킬까라는 생각을 했거든요.
음,
근데 큰아빠는 또 큰아빠대로의 나름의 그런 사명감이 있더라고요.
음,
그러니까 자기가 이제 후배 육성을 잘해야 되겠다. 예, 예.
세뇌당한 거죠, 뭐.
그런 걸 보면서 만약에 우리 큰아빠가 여기 와서 그렇게 꿈의 나래를 펼쳤다면 아, 삶이 또 달라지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을 해보면서 그때 처음으로 만약에 큰아빠가 대한민국에 와서 사격 감독을 했으면 나는 무조건 사격 선수가 됐을 것이다. 뭐 <laughs> 이런 생각도 잠깐 해봤었습니다.
네.
네, 오늘 영상이 좋으셨다면 우리 햇님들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 우리 유나 언니 다음에 또 나와주실 거죠?
네. 아이, 그럼요.
네.
언제든지 불러주세요. 네.
너무 감사합니다, 햇님들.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